지금 가장 핫하게 뜨고 있는 쭈꾸미인데요. 봄 쭈꾸미는 이렇게 머리에 알이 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주꾸미 숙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 시장에 갔더니 1kg 조금 넘게 샀는데 마리수로는 6마리니까 엄청나게 큰 거 아시겠죠? 제 손이 이렇게 큰 편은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렇게 커요. 그리고 눌러보셨을 때 이렇게 하얗게 보인다고 하면 얘는 전부 다 알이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쭈꾸미는 진짜 양념이 하나도 없이 요즘에 나오는 미나리, 그 다음에 귀한 사이도 주지 않는다는 부추랑 같이 싸먹기만 해도 아, 쭈꾸미 맛이 이렇게 양념이 없는데도 맛있구나 이렇게 하실 건데, 그래서 저는 오늘 주꾸미 숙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저희는 짠맛을 없애기 위해서 설탕으로 그때 세척하는 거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이 머리 부분을 그냥 쓸 거기 때문에 전체만 세척을 하고 그대로 저희가 삶도록 할게요. 자, 쭈꾸미 세척은 다 끝났고요. 저희가 쭈꾸미가 싱싱해서 얘를 갖다가 뭐 다른 거를 첨가해 가지고 삶거나 할 필요는 사실은 없는데요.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저희가 이렇게 먹다 남은 맥주, 쭈꾸미는요, 얘가 이제 먹을 이제 지금은 다행히 안 쌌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요. 그 안쪽을 살짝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요. 이렇게 잘라주시면은요, 얘는 그냥 시간이 지나도 먹을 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 부위를 자르셔서요, 여기에 있는 여기 입 요걸 제거하실 거예요. 자, 제거하시고 이렇게만 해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저희가 삶아주기만 하면 돼요. 한 분당 저희 밥 숟갈로 하나 정도만 하셔도 이 육수랑 이따가 섞을 거니까는 충분하실 거예요. 저는 오늘 5명 정도 먹는다고 생각하고요. 고추랑 조금 넉넉히 썰었거든요. 그래서 둘, 5개만 해가지고 먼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은요, 쭈꾸미 삶고 그 다음에 야채 삶고 하는 동안에 매운맛이 조금 소스에 스며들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맛있는 맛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끓고 있어요. 자, 제가 아까 맥주 넣을 거라고 말씀드렸죠. 맥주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먹을 건데 하시는데 이거 다 날라가요. 날라가고 맛있는 맛만 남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넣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안 뜨거우니까는 이렇게 잡으셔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숙회로 할 거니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잡아주신 다음에 넣으셔도 상관없으시고요. 아니 나는 무서워서 그렇게 못하겠어 그러시면 그냥 넣으셔도 돼요. 이제 모양이 조금 어떻게 바뀌는지 이제 접시에 담았을 때 담음새가 조금 달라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제가 다시 잡아볼게요. 여기 밥 부분이 아직 다 완전히 익지 않았거든요. 이때 여기다가 살짝 밥이 튀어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조금만 잘라주세요. 삶는 시간은 다리나 이쪽 부분은 한 3분 정도면 다 삶아지고요. 자, 그 다음에 머리는 다 삶아지지 않았기 때문에요. 머리는 여기서 잘라주세요. 그래서 제가 왜 미리 자르셨는지 알겠죠? 중간에서 다리하고 머리하고 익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하시면 번거롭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잘라드린 거였었거든요. 자, 머리를 왜 아까 이렇게 잘랐냐면요. 자, 이렇게 보듯이요. 자, 이렇게 밥이 튀어나와요. 이게 이제 익었을 때 자르시면 안 나와요. 이렇게 머리까지 건져내시고요. 그 다음에 요 육수에다가 여기 부추하고 미나리를 그대로 삶으실 거예요. 자, 미나리 같은 경우엔 두꺼운 부분을 먼저 넣으셨다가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얇은 부분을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많이 데쳐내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거의 넣었다가 빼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귀한 사이도 주지 않는다는 봄부추. 자, 얘는 넣었다가만 이렇게 바로 빼세요. 자, 이렇게. 네. 그냥 잘라서 놓으셔도 되고요. 화면에 이쁘게 보여야 돼서 조금만 손 댈게요. 주꾸미 삶은 물을 제가 식히고 있었는데요. 너무 뜨거울 때 넣으면 고추가 익어버리겠죠. 그래서 조금 식은 다음에 간장하고 육수하고 1대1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세요. 다섯. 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진짜 이 소리 정말 전해주고 싶다.
와, 진짜.
아삭아삭아삭.
근데 이 안락함이랑 부드러움이랑 너무 잘 어울려. 완전.
아삭 정도, 아삭 정도.
어, 아삭 쫀득, 아삭 쫀득.